여기에 동그란 물건이 무엇입니까? 이제까지 보지 못하고 못하던 아, 이상한 것이, 이상한 것이군요.
아, 이거요. 참 신기한 물건이죠. 어, 이건 어, 물건을 어, 그, 어, 각, 똑같이 어, 보여주, 어, 비추어주는 어, 거울이라, 거울이라는 겁니다. 아, 정말 재미있는 물건이죠.
아, 거울요? 어디 좀 봅시다. 아니, 여기에 웬 남자가 있네요. 이 사람이 누굽니까?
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바로 당신이죠. 어, 당신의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요. 당신의 얼굴을 어, 있는 그대로 보여준 것이요.
아, 참 신기한 물건이군요. 아, 아가씨, 아, 이거를 볼, 어, 사겠습니다.
자, 잘 듣고 조심해서 잘 들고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이거 음, 신기한 일이야. 어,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있다니. 아, 하하하.
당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당신 내가 자는 줄 알았죠? 아, 요즘 날마다 이거 그것을 보고 좋아해서 오늘은 자는 척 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이거 뭐예요? 나도 좀 봅시다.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 <laughs> 조심해, 조심해 하세요.
아니, 이 젊은 여자가 아니에요? 아, 당신 서울에 갔다 오더니 젊은 여자가 하늘 어, 내리고 왔군요. 그리고 그리고는 어, 이 그리고는 속에 숨겨놓고 내가 없을 때 보고 있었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어, 아, 이거 좀 보세요. 글쎄, 글쎄, 저 사람은 어, 지난번에 서울에 갔다 오더니 젊은 젊은 접을 어, 어, 내리고 와, 왔어요. 그 여자가 빨리 빨리 어, 이 속에 숨었었어요. 좀 보세요, 어머니.
뭐, 뭐 뭐라고? 접이라고? 좀 봅시다. 아니, 이게 웬일이냐? 너 누구냐? 어서 나오지 못해? 아이고, 이거를 어떡해. 얘야, 이건 내 남편의 접이 아니라 내 시아버지의 접이구나. 여보, 여보, 응? 어떻게 된 일이에요?
당신 나 몰래 나 몰래 아, 웬, 웬 늙은 여자를 데려, 데려다 집에 놨어요. 누구예요? 당신 아 언제 언제 데리고 왔어요? 빨리 말해.
뭐라고? 내가 저분 데리고 왔다고? 어? 어디 좀 봅시다. 어, 아니, 여보! 넌 왜 이러냐? 영감 아니야? 너 당신의 언제부터, 언제부터 내 모르고 이 영감을 만났어? 어떤 영감이요?
아니요, 아버님, 그거 아니에요. 어, 이 속에는 어, 어, 못생긴 젊은 여자가 하나 있었어요.
아유, 젊은 여자 아니 아니요.
예.
아이, 이거 이잖아. 야, 아유, 아, 이게 아, 그, 아, 이거 그 아까운 어, 아까운 것을 깼으니 어, 세상 세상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거울이라는 거예요. 아, 예. 아버지 아버지가 보면 아버지의 얼굴, 어머니가 보면 어머니의 얼굴, 당신이 보면 당신의 얼굴 있는 어, 보이는 것이 것이라니 말이요. 어, 지금 어, 깨 깨져 깨져 버렸으니 어, 우린 당- 얼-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되었어요.
어, 우리는 그런 것도 모르고.
다음.